다음 정오각형의 모양을 만들었던 철사를 펴서 가장 큰 정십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만든 정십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정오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몇 센티미터 짧아집니까? 라고 했어요. 우리 친구들 정오각형은 변이 몇 개예요? 다섯 개입니다. 그러면 이 철사를 폈다라고 그랬으니까 철사의 길이는 정오각형의 둘레와 같을 거예요. 그 철사로 다시 정십삼각형을 만들었다? 변의 개수가 몇이죠? 그렇죠. 십삼, 열세 개입니다. 정오각형보다 변의 개수가 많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가장 크게 만들었다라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철사를 모두 사용하는 게 좋겠죠. 자, 그랬을 때 당연히 한 변의 길이는 이 정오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짧아질 거예요. 왜? 변이 개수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. 변의 개수가 더 많기 때문이라서 가장 먼저는 그럼 우리 뭘부터 구해야 될까요? 그렇죠. 철사의 길이부터 구해야 되겠죠? 그래서 첫 번째, 철사의 길이를 구해볼게요. 철사의 길이는 정오각형의 둘레. 한 변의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라면 변의 개수 다섯 개니까 곱하기 오를 해서 자, 오, 삼, 오, 십오, 육, 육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. 그럼 이제 육십오 센티미터인 철사를 다 사용을 해가지고요. 정십삼각형을 만들어 보죠. 그럼 정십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, 정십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해볼게요. 육십오 센티미터가 둘레가 되게끔 생각을 한다면 우리 변의 개수가 열세 개니까 육십오 나누기 십삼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십삼 곱하기 몇을 했을 때 오를 하면 삼, 오, 십오, 육 어때요? 바로 이제 육십오가 나오니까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아, 그러면 이제 정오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였는데 그 다음에 정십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바로 오 센티미터가 됐습니다. 몇 센티미터 짧아졌어요? 라고 물어봤으니까 두 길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? 빼줘야 되겠죠. 그래서 십삼 빼기 오를 해보는 거예요. 계산하면 팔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따라서 아, 팔 센티미터 짧아집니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